인천의 향토기업인 효성 디앤씨가 중국 충칭시에 분당의 2배 크기로 건설되는 대규모 신도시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합니다. 한국 기업이 중국에서 첨단 도시를 통째로 개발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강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국 충칭시에 분당 신도시 2배 크기의 첨단 도시가 개발됩니다. 이 사업은 중국 5개년 개발 계획안에 포함되어 있는 국책 프로젝트입니다. 앞으로 12년간 총 사업비 5조 4천억 원 이상 투입되며 산업, 문화, 주거와 휴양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 대형 프로젝트에 인천의 향토기업인 효성 디앤씨가 시행사로 참여했습니다. 효성 디앤씨는 중국 정부기관인 새민박 문화산업 유한공사와 합작으로 개발을 추진하며 도시개발이익 지분 49%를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우리 한국 기업에서 이렇게 진출하게 됐던 게 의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중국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을 세워놨던 그 아주 최대 명품이 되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새민박 문화산업 방문단은 지난달 31일 인천을 방문해 사흘간 인천경제자유구역 등지를 둘러봤습니다. 이들은 첨단과 환경이 어우러진 송도 국제도시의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송도와 같은 명품 도시를 효성 디앤씨와 함께 충칭에 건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那么，小型公司也是今天到这以后，也感到这个小型公司非常有实力，而且是非常诚信的一家公司。我们通过几家公司去合作呢，很幸运也给小型公司建立了一个长期合作的战略伙伴关系。
인천 향토기업의 중국 국책 건설사업 프로젝트 수주가 한국 업체들의 중국 신도시 개발 참여에 불을 댕기는 신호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인방송 강석입니다.